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은 이 액체 괴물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액체 괴물은 진짜 손에도 안 묻어요. 너무 가까운가? 네. 진짜 안 묻고요. 흐르기도 엄청나게 잘 흘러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액괴. 이 액괴 이름은 포동한 포도 액괴라고 할게요. 음, 진짜 엄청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액괴 중에서 음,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손에도 안 묻고, 진짜 이거는 거의 만능? 만능이에요. 제가 이거를 뜯, 뜯어가지고 만약에 묻었다고 치면은 이렇게 묻었어요? 그럼 톡톡 치면은 없어져요. 완전 만능 액점이어서 이걸 조금 뜯어가지고 핸드폰 있죠? 핸드폰에 터치가 돼요. 네, 터치가 됩니다. 완전 신기해요. 짱. 근데 완전 잘 흘러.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와, 이럴 수가 있지 어떡해? 진짜 윤기 보소. 와, 대박이에요. 손에 이렇게 해도 안 묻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완전 너무 좋아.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소리가 엄청나게 찰지죠? 풍선도 돼요. 완전 짱. 풍선 생명, 생명력도 엄청나게 강하고 진짜 대박이에요. 모든 게 다 되는 만능 액점이에요. 네, 이상으로 어, 체리의 포동한 포도 액괴 소개였습니다. 안녕.